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바이크 타는공대생입니다. 자, 지금 장마 시즌인데 제가 또 이렇게 바이크를 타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어디를 갈까요? 여러분, 가와사키 땡알 새롭게 리메이크 된 거 아시죠? 유로5 환경 기준에도 맞게 새롭게 나왔는데 그젠가 한국에 입고가 됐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또 제가 자주 가는 가와사키 전문 공식 대리점인 가와사키 성북으로 땡알을 구경하러 가보고 있습니다. 물론 제가 기변을 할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언제나 새로운 바이크를 보는 것은 즐겁거든요. 그렇죠? 저만 즐겁나요? 아우, 덥다 날씨가. 오늘 굉장히 뭔가 습하고 후덥지근해요 날씨가. 근데 또 이렇게 다행히 달리면은 뭐 적당히 상쾌한 정도입니다. 여러분은 신형 땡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처음 볼 때는 되게 호불호가 많이 막 갈리면서 이게 좋냐 나쁘냐 맥이 닮았다 <laughs> 이런 얘기도 많던데, 저는 처음 딱 볼 때 오, 진짜 예쁘다, 역시 my way 가와사키구나, 너 진짜 이쁜 녀석이구나 이렇게 봤었거든요. 막 가끔 어떤 분들은 H2랑 닮았다, 왜 이렇게 닮은 것 같냐 이렇게 사진만 보고 말씀을 하시던데, 저는 아무리 봐도 안 닮았더라고요. <laughs> 오늘 그 녀석의 실물을 보러 가보죠. 102도. 102도가 되어도 여러분 6R은 발목이 뜨겁지가 않아요. 발목이 뜨겁다기보다는 이렇게 신호대기를 하려고 발목 내렸을 때 엔진열이 아래로 빠지다 보니까 그때 발목이 진짜 뜨거워요. 근데 이렇게 바이크 타고 있으면은 발이 뜨겁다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. 딱 따로. 아, 미친 새끼 저거.
얘는 핸드폰 연동 같은 건 안 돼요?
다 되지.
아, 돼요?
그럼 다 되지.
기변해야 될 이유가 생겼네.
그래도 얼마나 넣었고 얼마 악셀 넣었고 몇 단이고 이게 다. 이거는 KEBC가 이거 뭐였지? 가와사키 engine brake control이다. 그리고 이거는 가와사키 launch control.
그 RPM도 선택할 수 있어요? 얼마에 출발할지?
그거 해볼까? 아, 이거 시동 걸어야지만 되나?
한번 배기 소리 한번 들려주세요.
예.
아, 근데 슬립온이라.
소리가 많이 안 커. 영상도 되냐 그거?
네.
오, 켜봐.
네. 와, 뭐야, 크네. <laughs> 크네, 소리. 자, 여러분, 땡알을 다 구경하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근데 확실히 봤더니 신형 땡알도 너무 이쁘긴 한데 그 구형도 예쁜 것 같아요. 아마 살짝 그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릴 것 같은. 그래도 저는 탄다고 하면 신형을 타지 않을까. 기변한다는 소리는 아니에요. 절대 기변할 리가 없죠. 저는 16,000rpm을 포기할 수가 없어요. 한 차선만 들어와 이놈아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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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각선으로 들어오노. 덕근 헐렁하겠나? 목이 헐렁하네요. 번호판 장착하신다 저분. 축하드립니다.
와, 엔진 온도 쭉쭉 오른다. 에이, 놀래라. 오이? 나는 뭘 본 것인가? <laughs> 어림도 없지. 질 수 없다. <laughs> 나만의 레이스다. <laughs> 왜 이러는 거야? 아, 좀 갈 거야 말 거야. 와우, 골드윙. 여러분, 저 골드윙 시트 봐요. 하, 진짜 자동차 아니야 저 정도는? 예, 역시 길은 만들어서 가야죠. <laughs> 아유, 저 미친놈 저거.